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콩킹입니다. 오늘의 할 게임은 어, 훈련, 아, 수, 수, 숙련된 이제 손가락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다운받았고요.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뭐야 저게 뭐예요? 어? 뭐야? 뭐야? 어쩌라고 어떡해. 아, 저게 맞으면 안 되나? 어, 일단 뭐, 첫 판은 뭐, 순조로운데, 요, 하나, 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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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멈출 수는 없나? 어, 아, 아, 어렵군, 어. 겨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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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야, 야, 아, 아, 아. 야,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아, 팔. 와. 아, 이 정도면 좋아. 어, 뭐야. 아, 뒤로 갈 수도 있구나. 뒤로 갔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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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야. 피젯 스피너야, 뭐야. 아, 아, 이거 어떻게 이게. 아, 당장 빨리야. 뒤로 가면서 우리들의 장기를 통해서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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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다. 헤드샷. 어? 이렇게 멈출 수도 있구나. 아, 좋은걸? 이렇게 하다가 딱, 큰일 났어. 이렇게 하다가, 아, 이걸 눌러야 해? 아, 눌러야 하는 거구나. 이 공을 무조건 눌러야 하네. 아, 잠시만요. 음. 어, 잠시만. 음, 음. 목포에 갔다 왔을 때, 제 조카입니다. 조카. 조카, 조카. 조카는 뭔지 아시잖아요. 따따따. 으앙, 너무 어려워. 아, 너무 어려워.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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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제트샷. 야, 내가 먼저 가겠어. 아, 장기샷. 자, 자, 자. 아, 너. 옆으로 가려 하다가. 너무 어려워. 나 이렇게 갈래. 제가 매제. 아. 헤드샷. 아. 그래, 사람은 노래를 들어야지. 하하하. 그래, 그럼, 그럼. 사람은 노래를 들어야지. 하하하. 사람은 노, 노래를 들어야 해. 자, 신나는 언더테일. 자, 됐어. 잠시만. 너 응 꺼. 뚜뚜뚜 뚜루뚜루뚜뚜뚜뚜. 그래, 사람은 노래를 들어야 기분이 좋아져. 뚜뚜뚜. 사랑은 노래를 들어라. 노래를 들어야 기분이 좋아져요. 달라달라라. 김어때. 아, 아, 하드사. 잠시만. 아니, 아, 너, 너, 처음부터 해. 너 때문이야, 너 때문, 노래 때문이야, 노래. 어. 천천히 하자. 여러분, 죄송하다만, 아, 뭐, 피해가 됐을지 모르겠다만, 그, 어, 우리 할, 이제 민창, 민창님에서 할비 파워라, 어, 유튜브에서 그렇게 했는데, 어, 뭐, 저희의 멤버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뭐, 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뚜 뚜루뚜 뚜루뚜루뚜 뚜루뚜 뚜 뚜루루 룰루룰루룰루룰루 룰루룰루 뚜뚜뚜뚜. 아, 괜찮습니다. 어. 괜찮아. 어, 사람 언제나 실수해.
헤드 헤드샷. 뭐야 너. 뚜두두두두두두 뚜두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뚜 뚜 뚜 뚜 뚜. 이 편까지 가야겠는데? 어, 나, 나, 어, 나 굉장히 빡쳤어. 어. 아, 손가락 아파. 지금 휴대폰은 엄청 뜨거워요. 네. 야, 저거 조심해야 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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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에 후추 들어가고. 야, 잠만. 안 돼. 네가 지금 들어올 때가 아니야. 자, 끄지고, 이 말고. 엄청난 스피드를 자랑하지다. 아, 이 망할 손가락 게임을 한지 벌써 어? 사 년이 넘었는데? 아니, 이 사, 사 년 아니지? 오, 잠깐만. 사 년 맞구나? 사 년 동안 어, 게임 중이었는데 이 멍청구리 같아. 아니, 이거 어떻게 깨? 어, 잠깐만. 아니? 내가 이걸 깨서 이 언니님들아. 아, 그냥 진짜 로열 바쁘다?
흠, 이딴 것쯤은 간단하지. 예. 날 얕보지 말라고. 이래봐도 엄청난 괴수 중 하나인 콩킹이 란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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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봐. 아, 왜 저기 두 개요? 아, 저기요. 어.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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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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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백까지만 가자, 제발. 백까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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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백까지만 갑시다. 백, 백, 백. 이백, 이백 각? 이백 각인가요? 이백 각? 오케이. 이백 각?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이백 각인가? 백 각인가요? 이백 각인가요? 이백 각인가요? 따라따라따라따라따. 제발 이백 갑시다. 따라따라 부탁입니다. 제발. 어, 굉장히 중독성 있어. 아니, 설마 나 백 갔었구나. 아닌가? 그냥 업체 깨진 건가? 뭐지, 내 기분 탓? 이백! 야, 나 참 이거 열두 살 처먹고 진짜. 아, 존나 아까워. 안 되겠어. 나 보고 올 거야. 네, 보고 왔고요. 후후. 따라따라따따 빨빨 이백 가깝 나왔죠? 저. 야! 하! 요신노 개먹으라. 유승여 개모치. 아, 침착해. 침착해. 음. 아. 어, 어쨌든 좋아요. 음. 와. 기모띠하죠? 뭐야? 뚜루뚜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 슥. 짜. 괜찮아? 음. 괜찮아. 잘 될 거야.
닌자충, 겐지충, 한조충, 니똥충, 아세기 아세기 밥상 뚱뚜루빵 뚜두. 괜찮아? 어. 아, 잠깐만, 나 손가락 아파. 뚜루뚜뚜뚜뚜. 야, 그 다음은 축배를 들어라. 어, 갑시다. 축배를 들어라. 극혐샷. 쌍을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많이 많이 봐주세요. 좋은 댓글도 많이 써주시고요. 음, 바이바이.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네. 이 편만 오늘 할 거기 때문에 바이바이. 함께 그.